구독해주세요. 아, 미안. 난 괜찮아.
그 순간 알 수 없는 소리가 방 안에 울리면서 가지고 있었던 물건들이 모두 사라졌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나 봐.
그래, 서둘러야 돼.
응.
개뜬금없네. 나간다. 리리 왜 그래? 리리 왜 그래? 왜 그래? 내 노랫소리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눈을 겁나 번뜩이고 있네.
량혜원님께서 별풍선 사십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만 포기하는 게 좋을 거야.
시, 싫어. 놔줘.
사악해진 영혼은 언제 먹어도 정말 맛있단 말이야. <laughs> 메인 디시가 드디어 정신이 들었나 보군. 뭐? 메인 디시? 아니 그보다 이봐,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시간이 없다고 왜 갑자기 이런 곳에 불러들인 거야? 이런 이런, 아직도 자신의 상황을 모르는 건가? 뭘? 네 모습을 살펴봐. 넌 이미 죽은 몸이잖아. 무, 무슨 소리라는 거야 지금? 그럴 리가. 잠깐, 내 몸에 감각이 없어? 설마 그걸 찾았다고? 그래, 안타깝게도 말이지. 그보다 이제 거래한 대가를 받기로 할까? 자, 잠깐만 기다려! 기회를 한 번만 더 줘! 난, 난, 난 아직! 시끄러워. 놀이는 끝났다. 아, 아, 안 돼!
학교는 아슬하게 학교에서 빠져나온 뒤 얼마 지나지 않아 학교는 우리를 막았던 이상한 불길에 불타고 있었다. 그리고 난 정신을 잃고 쓰러져 버렸다. 눈을 떴을 때는 병원이었다. 나와 수연 그리고 소라는 불타는 학교 모습을 보다가 갑자기 쓰러지게 됐고 다음날 쓰러진 모습을 목격한 선생님이 병원에 전화를 해서 우리들을 입원시켰다고 한다. 그 당시에 있었던 아이들은 실종되었다고 교내는 난리가 났다. 사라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당 학부모들과 동네는 물론 난리가 났다. 그리고 우리 학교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뉴스에서 보도하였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에게도 학생들 사이에도 우리 학교의 일은 점점 잊혀져 갔다. 한때는 원망스러웠지만 그런 일에 그런 일에 휘말리게 한 것이 나 때문인 것 같아 한동안 고통스러웠다. 그날의 악몽 같은 일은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 현실 같지 않았던 공간들. 그리고 그 일이 지난 후 일 년 후 소라는 내가 다니는 그 학교의 근처에 있는 중학교에 입, 입학을 했다. 하지만 여전히 걱정되는지 시간이 날 때마다 나를 찾아오곤 한다. 그래서 항상 소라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다시 일 년이 흘러
엑? 달리기를 잘하게 되었다? 이건가?
병원에서 알려줬던 해리성 기억상실증에 걸렸던 나의 증세도 꽤 오랜 시간을 통해 많이 좋아졌다. 어쩌면 그 악마가 말했던 대로 남은 기억을 되찾았기 때문에 증상이 없어진 건 아, 아닐까? 나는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다. 소라는 그날 이후로 종종 같이 돌아다니면서 이야기하고 연락하며 지내고 있지만 그날 이후로 수연이는 만날 수 없었다. 부모님의 사정으로 갑작스럽게 전학을 가게 되어 가끔씩 연락하는 정도. 이제 더 이상 만날 수 없는 걸까? 수업이 모두 끝난 뒤 소라가 집에 같이 가자며 나를 찾아왔다. 평소와 다름없이 소라와 집으로 돌아가는 길.
아름다운 벚꽃나무들이 만개했다. 그리고 학교에 있었던 일들을 얘기하며 벚꽃일을, 벚꽃길을 걸어갔다. 이제 이 모습도 우리로 마지막이겠지.
잠깐, 언니, 내 얘기 듣고 있어? 아, 미안. 저, 잘못 들었어. 참, 집중해서 들어달라고! 또 다른 생각했지? 미안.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어, 그래서... 어, 어라? 수연?
안녕.
오빠! 여긴 어떻게...
잠깐 직접 만나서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학교에서 몰래 나왔어.
학교에서 몰래 나왔다고? 오빠, 혼나는 거 아니야?
괜찮아. 그것보다 생각보다 시간이 지체돼서 만나지 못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아슬아슬했네. 있지. 나 내년에 다시 이쪽으로 이사 올 거야.
우와, 정말?
저, 저기, 보고 싶었어.
왜? 그런 거군. 어? 그럼 나 먼저 간다.
잘 지냈어?
어. 오랜만에 만난 수연은 그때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가 느껴졌다. 그때 이후로는 통화로만 연락을 했었으니까 보고 싶었던 사람이 지금 바로 눈앞에 나타났다. 심장이 너무 두근거려. 어떡하지?
저기, 괜찮으면 소, 손 잡아도 될까?
어. 빨리 와. <laughs> 오늘 아이스크림 사 먹기로 했잖아. 나 먼저 가버린다.
아, 기다려. 같이 가.
아이스크림?
아, 어. 오늘 소라랑 아이스크림 먹, 먹으러 가기로 했어. 같이 가자.
그래. 그 대신 네가 사. 엔딩 셋이 함께.
내가 은혁을 막아 시간을 벌면 적어도 너희는 안전하게 나갈 수 있을 거야. 언니!
지금 장난해? 그때 수연이 말했고 그 한마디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기뻐할 거라고 생각한 거야? 이때까지 잘해왔잖아. 혼자 남겨두고 갈 순 없어.
맞아! 언니! 어, 알았어.
그때 알 수 없는 소리가 방 안에 울리면서 가지고 있었던 물건들이 모두 사라졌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나 봐.
어? 뭐야? 보라색의 불빛, 푸른색의 불빛. 다음번엔, 다음번엔 잡는다고 했지? 이거 조금 위험한 상황이네. 넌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 채, 여러모로 거슬리는 존재네. 이 녀석도 저 녀석도 전부 거슬려. 그중에 네가 가장 저슬, 거슬려. 저슬려는 뭐야? <laughs> 뭐라고?
이제 그만해. 너 지금 이런 상황, 상황,
사랑이 아니야. <laughs> 입이 자꾸 방정이네요.
상황들을 저질러 놓고 내가 고맙다고 좋아할 거라고 생각한 거야?
글쎄, 그런 건 처음부터 감안하고 있었어. 싫어할 수도 있다고. 하지만 이 일들만 마무리 짓는다면 난 너와 이곳에서 나가서 영원히 함께할 수 있으니까. 뭐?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난 싫어.
겁먹은 모습도 귀엽네.
소름 끼쳐.
그럼 이제 잡담은 그만하지. Yo, check it out. 나는 달려간다. 나는 와우, 갑자기 빨라졌어. 나는 달려간다. Yeah. 달려간다. 달려간다. 은혁이 굉장히 느리지만 따라오고 있어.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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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 아슬아슬하게 은혁에게 뒤쫓기는 상황. 그때 수연이 뭐, 걸음을 멈추고 돌아섰다.
수연아,
이대로는 위험해. 내가 막을 테니까 빨리 나가!
무슨 소리야? 싫어.
수연, 아니, 소라야.
어?
부탁할게.
소라야. 시, 싫어! 뭐 하는 거야, 소라야!
소라가 갑자기 하나를 업고 가나요?
미안. 나 사실 이렇게 힘이 센 여잔 줄 몰랐어.
소라가 필사적으로 몸을 당겼고 마지막으로 본 수연의 모습은 온 힘을 다해 은혁과 대치하고 있던, 상, 있던 중이었다. 그리고 얼마 안 돼 우리 쪽으로 점점 이상한 푸른 불길이 다가왔다. 수연은 빨리 나가라며 고함을 쳤다. 밖에서 기다리는 그 짧은 시간이 마치 멈춰진 시간처럼 느껴졌다. 열려있던 문은 다시 굳게 자, 닫혀버렸다. 엔딩이 몇 개라고 했지? 학교는 우리를 막았던 이상한 푸른빛의 불길로 불타기 시작했다. 아니 아니 기억 찾고 왔어요. 난 정신을 잃고 쓰러져 버렸다. 그리고 얼마 저, 얼마나 정신을 잃고 있었을까? 눈을 뜨니 병원에 입원해 있었다. 그 당시에 있었던 아이들은 집단 실종. 어허? 시간이 흐르자 오케이. 한때는 원망스러웠지만 오케이. 이거 봤는데요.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병원에서 말했던 해리성 기억 상실증에 걸렸던 나의 증세도 꽤 오랜 시간을 통해 많이 좋아졌다. 어쩌면 그 악마가 말했던 대로 남은 기억을 되찾았기 때문에 증상이 없어진 걸까? 시간이 흘러 이 년 후 나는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다. 소라는 일 년 전에 내가 다니는 학교의 근처에 있는 중학교에 입학을 했다. 그리고 걱정되는지 오케이. 오히려 그 기억들 때문에 괴로웠다. 그리고 다시 만날 수 없는. 그리고 바로 오늘이 그 이 년 전에 그 일이 있었던 날이다. 소라와 나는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돌아갔다. 그때 만약, 만약에 네 잘못이 아니야. 죄책감을 더 이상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는 둘 다 무사해서 기쁜걸. 그럼 잘 있어.
Sad ending, 되돌릴 수 없는 시간. 파란불! 자, 자, <laughs> 안 잡혀졌습니다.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 끄고 편집이나 하러 가겠습니다. 똑같은 것 같기도 해요. 빨간불, 파란불은 왜, 왜 나온 거지? 다름? 아, 여기까지 똑같아요. 소라짱! 다메다요, 소라짱! 그때 소라가 걸음을 멈추고 돌아섰다. 왜? <laughs> 아, 왜? 어, 모니터 나갔어. 깜짝이야. 소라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소라야! 언니, 먼저 가!
잠깐, 지금 무슨...
뭐? 걱정 마. 금방 따라 나갈게. 저 사람 한번 한 번 따돌린 적도 있고 괜찮아. 그보다 지금 이대로라면 밖으로 빠져나가도 위험한 건 마찬가지야. 하지만 위험해.
빨리 이리 와!
제발 내 말 들어.
소라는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바라보며 소리를 지르며 말했다. 믿어달라며 짧은 시간 동안 설득을 하고 있었고 소라는 은혁을 다른 쪽으로 유인해서 따돌린 뒤 바로 뒤따라서 나오겠다 했다. 다시 한번 소라를 설, 설득해보려고 했지만 소라는 은혁을 유인하기 위해 소리를 지르며 다른 쪽으로 달려갔다. 뒤쫓아오던 은혁은 우리를 발견하지 못했는지 소라가 달려가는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었다. 어떻게 할 경황도 없이 소라의 말에 우리는 따를 수밖에 없었다. 수영과 나는 소라가 무사히 빠져나오길 바라면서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었다. 밖에서 기다리는 그 짧은 시간이 마치 멈춰진 시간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얼마 뒤 문이 열렸고 잠깐이지만 분명 소라의 모습이었다. 하지만 소라가 나오려는 그 순간 문은 다시 굳게 닫혀버렸다. 학교는 우리를 막았었던 이상한 푸른 불빛이 불길로 타오르기 시작했다. 쓰러졌네요. 그리고 얼마나 정신을 잃고 일었을, 있었을까? 눈을 뜨니 병원에 입원해 있었고 나는 수연에게 다시 한번 소라의 행방을 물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수연은 아무 말 없이 눈물만을 흘리고 있었다.
울지 마. 난 괜찮아. 둘 다 무사해서 다행이야. 정말, 정말로. 비록 보이지는 않고 들리진 않겠지만 마지막으로 인사하러 왔어. 앞으로 함께 할 순 없겠지만 이걸로 난 만족해. 잘 있어.
시간이 흘러 이 년 후 사람들에게도 학생들 사이에서도 우리 학교에서 집단으로 실종한 일은 점점 잊혀져 갔다. 한때는 원망스러웠지만 그런 일에 휘말리게 한 것이 나 때문인 것 같아 한동안 고통스러웠다. 그날의 악몽 같은 일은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 현실 같지 않았던 공간들, 그리고 그 악마의 목소리. 아직도 그 일을 떠올리면 무서움에 떨고 있다. 집으로 돌아온 뒤 며칠이 지나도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해리성 기억 상실증에 걸렸던 나의 증세도 꽤 오랜 시간을 통해 많이 좋아졌다. 어쩌면 그 악마가 말했던 대로 남은 기억을 되찾았기 때문에 증상이 없어진 건 아닐까? 나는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다. 수연은 그날 이후로 부모님에 의해 전학을 가게 되어 가끔씩 연락을 하고 있다. 여보세요?
어, 나야.
그래, 오랜만이네.
어,
잘 지내고 있어?
그때 만약에 말이야.
어, 그래.
우리가 다른 방법을 찾아봤더라면.
잠깐의 침묵 뒤 수연이 다시 어렵게 말했다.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하나야.
미안. 다음에 다시 연락할게.
알았어.
야, 잡혀보자. 아! 여긴 어디지? 헐, 대박.
대체 얼마나 정신을 잃고 있었던 거야?
이제 일어났어?
이 목소린 뭐, 뭐야?
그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는데. 작은 선물이야. 마음에 들어?
피, 필요 없어. 그보다 대체 여긴 어디야?
어? 내가 말했잖아. 너와 영원히 함께 있을 곳이랄까. 다른 누구도 이곳으로 들어오지 못해.
뭐, 뭐라고?
아직 물건들이 별로 없어서 조금 불편할 거야. 음식은 여기서 먹으면 돼. 내가 매일 가져다 줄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잠깐, 그보다 소라랑 수연이는 어디에 있어? 말해, 어디에 있냐고!
따라와, 만나게 해줄게.
여기 있어? 다행이다. 아직 안 돼.
저기, 혹시나 해서 말해두는 건데 도망칠 생각하지 마. 영원히.
문이 잠기는 소리와 함께 나는 거미줄에, 거미줄 속에 갇힌 것처럼 악몽 같은 시간이 시작되었음을 느끼게 되었다. 만약, 만약에 그때 무사히 빠져나갔더라면.
배드 엔딩, 악몽. 네, 이렇게 해서 학교소녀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엔딩 총 다섯 개 모두 다 클리어했습니다. 짠해!